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지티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느새 계절이 흐르고 또 흘러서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했는데요. 오월을 맞아서 부모님이나 혹은 뭐 선생님들께 선물할 일이 굉장히 많아지신 분들이 주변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오월을 맞아 선물하기에 딱 좋아 보이는 차들을 추천드리려고 해요. 먼저 저는 네 가지 기준에 따라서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선물로 드리기에 알맞은 예쁘고 깔끔한 패키징. 그리고 두 번째는 선물을 받은 사람이 이걸 간편하게 차를 우려 마시거나 혹은 마실 수 있는 음료인지. 그리고 세 번째는 가성비, 가격만큼의 퀄리티를 가진 선물인지를 봐야겠죠. 마지막으로는 건강이에요. 아무래도 선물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조금 좋은 재료를 썼다든지 혹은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총 네 가지 기준을 뽑아봤습니다. 자, 그럼 지체할 거 없이 바로 추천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 추천은 바로 오설록의 티세트입니다. 오설록에서는 가격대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선물 세트를 구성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먼저 가장 큰 장점은 따로 선물용 포장이 필요 없을 만큼 예쁜 포장입니다. 상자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해서 학부모님들의 선호도가 높아 보였고요. 또 티백 하나하나가 낱개로 굉장히 예쁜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서 마실 때 간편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또 장점이고요. 다양한 가격대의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 드리는 가벼운 선물부터 중요한 자리에 드리는 중요한 선물까지 커버가 가능한 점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. 또 초콜릿이나 롤케이크 등 차를 이용한 다양한 다과도 함께 선물용으로 주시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 네, 다음 추천은 바로 자연애 수제 한차 선물 세트입니다. 이런 어버이날 선물로는 사실 부모님 건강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한방차들을 찾아봤는데 자연애에서 나온 수제 한차 선물 세트라는 게 굉장히 구성품도 다양하고 또 건강차, 한방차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르신들이 선물 받았을 때 되게 기분이 좋으실 것 같더라고요. 역시 티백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. 또 마지막으로 보자기로 선물용 포장을 제공을 하는 듯해요. 그래서 단순히 어버이날 뿐만 아니라 설이나 추석 명절 선물로도 굉장히 적절해 보였습니다. 가격은 오만 사천 원이고요. 음, 가격대도 다른 브랜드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성비가 떨어지는 편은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
그 다음으로는 쌍계명차라는 브랜드를 추천해드리고자 해요. 쌍계명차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예전에 백화점에 방문했을 때 처음으로 접했던 브랜드인데 실제로 이 브랜드 사이트를 직접 접속을 해보니까 아예 선물 전용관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가격대도 뭐 삼만 원 이하부터 많게는 몇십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 또한 단순한 어버이날 선물뿐만 아니라 설이나 추석 선물로도 많이 찾으실 듯해요. 또 굉장히 한국적인 패키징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외국에 계신 분들에게 선물할 때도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. 왕실쌍화차라고 하는 약 삼만 원 정도 되는 제품이 굉장히 눈에 들어왔는데요. 음, 사실 선물용 차를 검색했을 때 쌍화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전국에 있는 다양한 쌍화차 전문점에서 실제로 이렇게 피브이씨 재질의 비닐팩에 쌍화차를 포장해서 판매를 하기도 하더라고요. 이런 제품들이 후기를 찾아보니 이 비닐 포장이 쉽게 터진다라는 단점이 딱 한 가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쌍계명차의 왕실 쌍화차 같은 경우에는 가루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실 때 혹은 받으시는 분들 배송 받으실 때 크게 제품에 손상 없이 즐기실 수 있을 듯 합니다. 또 상자 자체도 붉은색 디자인으로 나름 고급스럽게 디자인된 듯 하고요. 따로 선물용 포장으로 주문을 했을 때는 이렇게 뭐 포장지나 쇼핑백을 제공하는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차상 후보로 제품들을 몇 개 더 추천드리자면 첫 번째는 우리꽃연구소 혹은 꽃을 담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꽃차들이에요. 대부분의 브랜드들에서 한국에서 재배한 국산 차들을 말려서 차로 만들어 판매하고 있었고요. 아무래도 말린 꽃이다 보니까 딱 받았을 때 눈부신 비주얼을 자랑할 듯 하고요. 다만 음, 한두 번 마신 후에 과연 이게 계속 손이 갈까를 고려해봤을 때 아무래도 차를 항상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면 약간 예쁜 쓰레기가 될 위험이 있을 듯 해서 추천드리는 후보에서는 제외를 했습니다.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슈퍼마마라는 브랜드의 수제청인데요. 보니까 이렇게 낱개로 포장해서 소포장하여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수제청이더라고요. 아무래도 요즘에 수제청의 인기가 높아진 만큼 이렇게 병에 담아서 판매하는 제품들을 많이 봤는데요. 저는 그런 걸 선물 받았을 때 이게 사용할 때마다 병을 여닫는 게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사용하는 과정 중에서 물이 들어가거나 이물질이 들어가서 보존 기간이 짧아지거나 쉽게 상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포장으로 딱 하나 뜯어서 뭐 사이다에 타먹거나 아니면 따뜻하게 차로 즐겨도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
다만 이제 좀 설탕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점, 그리고 과연 과일차를 차로 다들 여겨주실까 하는 점에서 추천 목록에서는 제외를 한 제품이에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월을 맞아서 다양한 선물하기 좋은 차 제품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마음을 전하는 선물을 정하는 건 항상 즐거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부담이 되기도 하는 일이죠. 오늘도 이렇게 이지티룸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의 리스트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올게요. 안녕!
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잊지 말고 꼭꼭 누르고 또 놀러오세요.